굉장히 신기해요. 귀엽네.
여러분 도착했어요. <laughs>
도착했어요. 여기 상해 도착했는데 상해가 지금 십오 년 만에 지금 다시 온 거예요. <laughs> 어, 아무것도 없을 때 정보라고는 블로그밖에 없었을 때야. 네이버 블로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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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왔었을 때 어, 찾아서 막 우리 다니고 그랬었는데.
찾아가지고 왔는데. 지도에 색칠해가지고 와가지고 했는데.
맞아.
사진 캡처해서.
그랬었는데 이번에 다시 오게 됐습니다. 요즘에 상해가 좀 핫하다고 하는데 일단은 핫하고 뭐고 간에 둘째치고 비자가 면제니까 가까운 거리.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요즘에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나이가 <laughs> 들어가고 나이가 들어갖고 어깨가 아파가지고 오래 비행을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두 시간짜리로. 그래서 상해 공부도 좀 했어? 너는 안 했어?
상해? 나는 어, 요즘에 그거지.
뭐?
앨리스만 믿었지. 유튜버 앨리스.
저는 상해 공부 좀 했어요. 상해 공부 한답시고 저희 드라마 보다가 <laughs> 저 남자한테 빠져가지고 류인영이라고 내가 그 사람 드라마를 갖다가 몽땅 다 봤어. 그래서 어, 아주 중국이 아주 친숙해졌어. <laughs> 많이 친숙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여기는 극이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해갖고 갈게. 좀 이따 갈게.
네. 좀 이따
아니야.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 뭐 갔었던 여행지가 좀 많으면은 잡는 것 같아요. 제가 잡혀가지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려, 더 걸렸어요. 다른 사람보다. 그래가지고 루시는 기다리고 있다가 저랑 만났고, 저는 더 기다렸다가 뭐 물어보는 것도 없고 뭐도 없는데 그냥 잡아요. <laughs> 잡아. 물어보는 것도 없고 잡아가지고 음, 기다리게 하고 뭐 여권 검사 한 두 군데 들려, 세 군데 했지. 세 군데 들려서 도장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풀어주더라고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복불복인가 봐요. 좀 여행 많이 다니셨던 분들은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그랩을 타러 갈게요. 여기 마그랩을 가는 쪽이라고 이렇게 서브웨이랑 마그랩을 가는 쪽이라 써있거든요. 이쪽으로 계속 가면 돼요. 여기 이 층이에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티켓을 사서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 당일 비행 티켓이 있으면 할인도 해준다니까 할게요. 알리페이 결제 완료.
에어리 없어? 몰라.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싶다. 아니, 되게 친절하시네.
A, B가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A 같아?
Living fast, so we set the pace. Junebug, darling, couldn't be replaced. Underneath that moonlit sky, hey, we got lost in each other's eyes.
도착했어요. 아니, 꽤 오래됐네. 그때 우리 십오 년 전에 이거를 못 믿어가지고 못 탔거든요.
삼백 킬로미터 되는 거 어떻게 타고?
어, 분명히 가다 사고 날 수도 있다고 못 한다고 그랬는데 많이 발전해가지고.
이렇게 말한 거 기억하네? 나 지금 생각났어.
어, 어, 기억해.
그래서 지금이잖아.
어, 그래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샀는데, 오, 빠르네, 빠르기는.
You blew my mind, yeah, you stole my soul. Nowhere to hide, nowhere to go.
루자주이.
어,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게 아니, 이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저기, 이거는 여보, 이거 스캔하는 거야. 큐알.
아, 이렇게.
자, 이제 이거 뽑아서 이 호선 루자주이역으로 갈게요. 저 IFC라고 저기 있다니까. 어디? 디지아이 본고장에 왔잖아. 디지아이.
이게 뭔데?
이거 카메라.
아, 진짜?
어, 이거 중국 거잖아.
그래?
어.
나 몰랐어.
어. 아, 드디어 왔어. 너도 패스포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짐 때문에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부엌이 있고, 그리고 싱크대하고 식탁, 거실, 그리고 여기는 방, 뭐 옷장 같은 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가운이랑. 근데 여기 은근 살짝 담배 냄새 같은 것 좀 납니다. 어, 욕조가 좋네. 여기 화장실이 예쁘네. 많이 넓지는 않다.
응.
어, 많이 넓지는 않은데.
많이 넓진 않아.
어, 많이 넓지는 않은데 여기 창 뷰가 너무 좋아요. 여기 십칠 층이거든요. 뷰가 좋네. 어, 괜찮다. 아, 여기 괜찮네.
야구 불 켜지면 예쁘겠네.
어, 엄청 예쁘겠네. 여기 앉아갖고.
어.
어, 여기 이쁘네. 어? 이쁘네, 이뻐. 지금 약간 이제 해지려고 그래서 그렇지 이제 불 켜지면 장난 아니겠는데?
여기는 그냥 이용해도 되는 건가?
뭘 여기 라운지 같아. 와, 여기 호텔 앞이에요. 여기 호텔 앞에 이렇게. 음, 여러분, 어, 장난 아니에요, 여기. 여기 입구, IFC몰 입구인데, 루비통, 까르띠. 여기 지금 저희는 지금 옷을 잠깐 갈아입고 체크, 체크인하고 나서 IFC몰 가갖고 식사를 하려고 해요. 근데 어디로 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 일단 여기 다 유명하니까 밑에 내려가갖고 좀 사람 없는, 그나마 사람 없다 생각되는 대로 아무 때나 들어가려고요. 여기 안에 체인점이 다 있다고 들었거든요. 거기 가서 저녁을 먹기로 할게요.
예, 어떻게 시켜야 돼?
여기 홍소육이 있어?
어.
여러분 지금 홍소육하고 파기름 국수하고 그리고 그냥 밥 하나 시켰어요.
이제 계란이 깔려 있는 거랑 그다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제
인서.
인솔. 홍소육부터 먹어볼게요.
음,
홍소육. 그래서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엄청 맛있네.
미미, 미미.
음?
미미 아니야?
하우츠.
어, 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는데? 달달해갖고 더 맛있어.
아, 그리고 짠뚝짠뚝 쫄깃쫄깃 장난 아닌데?
음, 짜지가 않아.
음,
음, 장난 아니야. 엄청 맛있어.
환상적이야. 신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음, 이런 그냥 뭐 그냥 음,
홍소육이 임팩트가 컸지?
음,
이거는 아무래도 면이니까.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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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 어, 진짜 미쳤는데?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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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이러고 싸먹어. 짜파게티에다가 그거 안심 있잖아.
음, 음.
그 짜파 그거 알지? 한우 그거 짜파게티 그 느낌이야. 먹어봐봐.
나 집에 가서 만들게 생겼는데, 아무래도.
또 시작이다.
어. 어, 이거.
응.
음. 근데 동파육이 원래 하나씩 파는 데도 있고 사각형으로 어, 하나씩 파는 데가 원래가 홍소육이 원조야.
동파육은 얼마 정도 나오려나? 아, 그래? 어, 응, 어, 어, 어,
상해에서. 근데 그 동파육은 항저우에서 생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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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해가 아니고. 그래서 항저우에서 생겼는데 항저우에서 동파 무슨 동파라고 이름이 그렇게 된 사람이 요리를 되게 잘했다.
음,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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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사람이 이제 뭐 지사로 오고 뭐 이런 사람이야.
응, 응, 어, 어,
거기서 일을 잘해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거기가 돼지고기가 좀 유명한가 봐.
어,
그래서 그거를 돼지고기를 선물로 줬대.
어, 어, 어,
그랬더니 그거를 갖다가 무슨 요리를 할까 하다가 이 홍소육하고 비슷한 건데 더 부드럽게 만드는 그 요리를 만든 거야, 그 사람이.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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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래서 동파육이야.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어, 그 사람 동파육.
그 사람 이름을, 이름을 따가지고? 음, 그럼 이거랑 비슷하다는 얘기네.
응, 비슷한데 얘는 쫄깃한 게 있잖아.
음, 응, 응, 그, 그, 족, 족발 같이?
그 이렇게 고기에서. 어, 좀, 어.
위에가? 응.
근데 걔는 완전 쪄가지고 부드럽게 만든 거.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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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렇게 파르륵 하고 무너지게 만든 거 있지. 그 오래 구우면은 그렇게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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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근데 그렇게 만든 거야. 그래서 약간 조금 다르게 요리를 해가지고 만든 게 그게 동파육이야. 그 사람 이름을 따서 만든 게.
음,
하나씩 하나씩 그냥 이렇게 그릇에 하나 담아가지고 여기에 네모나게 하나 담아갖고 파는 곳도 있고, 근데 여기 상해에서는 웬만하면은 그냥 이렇게 네모 깍두기처럼 깍두기 한 뭐 세 개, 네 개, 뭐 네 개, 뭐 여섯 개, 뭐 이런 식으로 팔더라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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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양념 장난 아니야.
이거 홍소육 양념도 한번 뒤져봐야 되겠어.
어, 이거 거의 뭐 그 밥도둑 수준이야, 지금.
어, 그러니까. 여기다 놓고 식혔잖아.
응, 어, 어, 더 맛있어?
껍데기가 쫄깃해.
어, 어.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여기. 여기 이름이 뭐였지?
이름은요? 라오쥐.
너무 높아서 다 안 당겨. 막 잘리고. 예, 딤섬인가 봐, 딤섬집. 딤섬집. 여기 IFC몰 건너편이에요, 건너편. 이렇게, 아우, 예쁘긴 엄청 예쁘네. 상하이 더. 진짜 예쁘다. 꼭 유리알 같아.
모르겠어.
여러분, 저 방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좀 보여주세요.
아, 여기 진짜 view가, view가 엄청나요. 아유, 보여드릴게. 짜자잔. 저기 동방명주 보이죠? 동방명주가 여기 앉아갖고 이렇게 보여요. 멋있다. 이렇게 동방명주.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 아우, 진짜 너무 피곤하다. 너무 피곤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일어나서 아, 알았어, 알았어.
안돼, 불 다 끄는 거 보여드릴 거야.
<laughs> 불, 불 다 끈 거 보여. 아, 커튼만 쳐도 돼. 커, 커튼 먼지가 날리겠지?
이거 다 저 잘 보이게 보여드릴 거라고.
알았어. 꺼봐. 아, 다 껐어. 짜자잔. 뭐, 그, 음, 이렇게 보이겠지? 다 보여?
응. 이제 인사해.
저 이제 그만 쉬겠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
상하이 일 일차 종료!
<laughs> 내일은 우캉루부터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캉루부터 이제 시내를 조금 돌아볼게요. 이건 푸동 지역 이쪽에 이 동방명주 이쪽 강 건너편이거든요. 이쪽이 약간 청담동이라고 보면 돼. 청담동이고 이제 우캉루 그쪽은 약간 성수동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약간 청담동. 그래서 아이에프씨몰 밑에 뭐 명품이 뭐 한두 가지가 있는 게 아니고 모든 명품 브랜드가 다 있는 것 같아. 하이 레벨부터 어? 로우 레벨까지 브랜드가 엄청 많더라고.
맞아.
그래서 다 여기는 청담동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예전에 저희가 십오 년 전에 왔을 땐 여기 별로 지어져 있는 게 별로 없었거든요.
응,
높은 건물 동방명주랑 합해서 한 세 개 정도밖에 없었는데 하얏트까지는 그래서 갔었어요. 하얏트 뷔페에서 밥을 먹으면서 위에서 이제 그 보면서 밥을 먹었는데, 여기는 뭐 이제는 하얏트 뭐 이건 비교배가 아닌 것 같아요.
맞아.
좋고 상하이 타 아까 거기랑 금융센터 뭐 이런 거 보면은 엄청 그 병따개 봤죠?
응,
<laughs> 병따개 병따개 빌딩도 그렇고 그 빌딩들이 이미 옛날에는 없었던 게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여기가 더 야경이 더 좋아졌던 것 같아요. 물론 와이탄 쪽에서 보면은 더 이쁠 것 같아. 옛날에 느낌보다.
맞아.
원래 옛날에 왔을 때 슬기 하던 말이 홍콩보다 더 이쁘다고 하면서 막 그랬었는데 여기 진짜 비교할 바뀌었어?
맞아. 바뀌었다!
어, 그러네.
응, 응,
주황색으로 바뀌었네. 여기는 그 홍콩 야경 뭐 비교할 때가 아닌 것 같아. 난 홍콩 야경 보고 좀 실망했거든. 왜냐면 이미 전에 이 야경을 보고 나서 갔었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근데 어,
어, 진짜 저 뒤에 I love 상하이도 보이네?
어, I love 상하이 보인다니까? 저거 오늘 먹었던 식사도 마음에 들었고.
오,
홍소육 꼭 드세요.
맞아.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
바이바이, 再见.
빠이빠이.